지금 바울이 은혜를 표현할 때 더욱 또 넘쳤느니라 이런 것들을 반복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죄와 죽음의 권세도 능력이지만 은혜라는 것은 그것을 뛰어넘는 강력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뛰어넘는 풍성이래요. 풍성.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건 가장 기초적인 이 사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요, 뭐 책 쓴다니까 이론으로 그렇게 끄적거린 분이 아니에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로 자기의 온 삶, 전 생애를 통해서 이 은혜에 대한 감격, 그리고 이 은혜의 강력함, 자기가 예수 믿기 이전에 어두운 상태에 있을 때도 그것도 능력이 자기를 끌고 갔지만 이제는 새 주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강력한가, 이걸 뭐 곳곳에 피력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참 바울이 귀한 게요, 지금 이 디모데전서를 쓸 이 당시만 해도 바울은 이제 막 대사도의 반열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막 모든 사람들이 막 바울 바울 뭐 대단한 종, 위대한 종, 뭐 우리 같은 평범한 인간은 뭐 발벗고 못 따라갈 그런 위인이라고 떠받들던 그런 상황인데, 바울은 틈만 나면 자기의 그 과거에 비참했던 것들을 계속 지금 노출을 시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이건 자신감이에요, 이건. 그 여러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락방 같은 거 할 때 갑자기 어떤 순원이 예고도 없이, 아 근데 순장님은 솔직히 이런 게 좀 약점 아닙니까? 그러면 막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막 화가 나고 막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그러고 막, 막 견딜 수 없어 하는 거는요, 그건 자신감이 없었어요. 자신감이. 사람이 자신감이 생기면요, 누가 뭐 어지간한 거 그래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늘 자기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건 은혜에 대한 자신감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그 고백 바로 그 다음 십사 절에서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그런 비참한 존재였지만 그러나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저는 기왕 예수 믿는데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에 대한 자신감, 이 은혜가 참 초라하기 짝이 없는 나를, 또 나를 이렇게 얽매고 있는 죄와 죽음의 권세를 압도하는 강력한 능력, 강력한 힘, 풍성함, 이 은혜의 능력을 믿는, 확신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은혜에 대한 확신, 또 그 확신이 주는 은혜가 주는 감격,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좀 작동이 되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요, 로마서 오 장을 이제 묵상을 하면서 한 두 주 전서부터 저 안에 참 그 좋은 어떤 변화가 하나 일어났습니다. 그 제게 오래전부터 그 묘한 그 습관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제 나 왜 이렇게 실력이 없지? 혹은 아휴, 나는 왜 이렇게 성격이 이것밖에 안 돼? 이렇게 이제 제 자금이 드러날 때마다 이렇게 그 흥얼흥얼하는 유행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나왔던 유행가인데요, 그 송창식 씨가 쓴 가나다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마 그 저랑 연배가 비슷한 분들은 이 노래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시작하는 노래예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하 에헤 히에 히에 히에오, 하고 싶은 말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노래는 너무너무 짧고. 얘 또 각설이 타령 같으네. 이런, 이런 풍이 아닌데 이게. 여러분, 제가요 왜 스스로 이렇게 저의 연약함, 또 저의 좀 그 작음, 약함 이런 게 드러날 때마다 이 노래를 흥얼거리는가를 그 다음 가사를 보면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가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하고 십이요 헤헤 으헤 으헤 으흐허, 하고 싶은 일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두 팔이 너무 모자라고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황 에헤 히에 히에 히에오, 알고 싶은 진리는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머리가 너무너무 작고 갑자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경호신미 에헤 히에 히에 히에오, 잡고 싶은 순간은 너무너무 많은데 가는 세월은 너무 빠르고. 여러분, 제가 왜 저의 이, 이 자금, 야 어떻게 이렇게 그냥 이 실력이 이렇게 모자라나, 나는 지식이 왜 이렇게 부족하나, 그리고 또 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데 막 세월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내가 벌써 오십 대 중반이 돼버렸구나, 시간이 많이 안 남아있구나, 이런 저의 연약함이 떠오를 때마다 이 노래가 자꾸 가사가 머릿속에 떠올랐단 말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한 두 주 전서부터 로마서 오 장에 있는 이 은혜를 묵상하면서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 지난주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아, 저의 참 이 지식 없음, 아, 저의 이 연약한 그 무엇, 아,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가 이렇게 또 떠오르는 거예요. 가나다라 마바사 그러는데 놀랍게도 그 노래를 치고 들어오는 주의 찬양이 하나 있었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이러고 있는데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아십니까? 은혜가 내 안에 작동이 되니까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참 뼈아픈 자신에 대한 그런 초라한 마음을 느낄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고 싶은 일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두 팔이 너무 모자라고, 알고 싶은 진리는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머리가 너무너무 작고, 잡고 싶은 순간은 너무너무 많은데 가는 세월은 너무 빠르고, 그래서 허무하고 그래서 허탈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내 인생에 왜 은혜로다라는 노래가 입술에서 터져, 터져 나왔는지 아십니까? 문득 성령님이 제게 마음으로 주신 깨달음이 뭐냐? 네가 그렇게 약하고 모자라고 부족하다는 것을 아는 건 좋은데, 그래서 네 인생에 무슨 부족한 문제가 생겼니? 아니, 니같이 연약한 목사가 분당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참 부족함을 느끼고 자각하는 건 좋은데, 니같이 부족한 담임 목사가 이 교회 목사가 돼가지고 도대체 분당 우리 교회에서 은혜 못 받고 지장받는 일이 무슨 일이 있었니? 이게 깨달아지니까 이 허무한 손살같이 가는 세월 속에 지식도 부족하고 영성도 모자라고 이것도 결핍되고 저것도 결핍된 내 초라함이 오히려 더 풍성한 결과가 되는 거예요. 내가 작으면 작을수록, 내 작음이 자각되면 자각될수록 이런 작은 나를 손색 없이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부각이 되더라고요. 은혜를 알기 전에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항상 열등감으로 몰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분당 우리 교회가 소문이 나고 교회가 커지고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저의 열등감도 같이 커가는 거예요. 이게 나는 아무것도 갖추지 않은 목사인데. 그랬는데 은혜가 내 안에 작동이 되면은요, 아, 이렇게 모자라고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손색 없이 설교자로 다 내세워주시고 이 교회를 손색 없이 인도해 가신다면 내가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 약한 부분을 채워나가야 되겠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내 연약함, 내 작음, 나의 연약함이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열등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삶의 의욕으로 이게 가더라고요. 삶의 의욕으로. 여러분, 제가요 지금 이십육 년째 설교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한 분야 십 년만 하면 전문가가 된다는데요, 저는 전문가 두 번 하고도 반이 남습니다. 이십육 년째 설교한 목사인데 놀랍게도 저 요즘에요 설교학 책 새로 구해가지고 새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설교란 무엇인가?
요즘에 새로운 학자들이 설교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그 책을 읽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 야, 내가 정말 뭣도 모르고 설교를 막 했구나, 막 했어. 막 아무것도 모르고 막 설교했는데도 이렇게 은혜를 주셨는데, 아, 이제 제가 제대로 알아가면서 설교하면 이제 여러분 이번 이 학기서부터 제 설교는 도대체 얼마나 놀랍고 풍성해지겠냐고요. 아무 별로 기대 안 하는 것 같은데 뭐 상관없어요. 뭐 저만 확신하면 되니까. 은혜는요, 내버려두면 내 자금으로 열등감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을 은혜는 의욕으로 갖고 가요. 하나님, 제가 아직도 모자라는 게 이렇게 많은 걸 제가 발견합니다. 이렇게 모자라는 게 많은데도 손색 없이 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은혜에 부흥해서 내 연약한 것을 잘 채워나가겠습니다. 요즘에 저요, 교리책 새로 구해서 읽고요, 신학교 때 배웠던 그 신학 강의책을 새로 꺼내서 읽습니다. 오십 대 중반에 의욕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은혜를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이 틈만 나면 은혜를 모를 때는 틈만 나면 우울해지고, 틈만 나면은 열등감에 빠지고, 틈만 나면 나 자신이 초라해졌던 그런 내 심령이 오히려 은혜로 말미암아 내 작음이, 내 초라함이, 내 실패가, 내 연약함이 삶의 의욕으로 연결되는 놀라운 삶의 변화를 맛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